다이어트 케어? 아, 다이어트 게 어딨냐고.
많아 많아. 엄청, 엄청 살쪘어 지금.
많아? 아, 다이어트 한 거 진짜 싫은데. 효과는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추추입니다. 오늘은 혁이 없이 저 혼자 리뷰를 할 건데요. 제가 살이 엄청 쪘어요. 음, 살려고 했던 제품이 있는데 협찬을 받아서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보이시나요? 콜레올로지라는 제품이고 서현이 광고하고 있는 제품인데 오늘부터 자기 전에 두 알씩 먹을 거예요.
아, 뭘 또 이렇게 먹어 또. 뭐 좋은 거야? 나도 한 입 줘. 한 입 줘. 뭔데?
다이어트 제품.
싫어. 싫어.
자, 어떻게 변하는지 제가 운동도 할 거고요. 식단도?
뻥치지 마! 뻥치지 마! 네가 운동한다고? 뻥치지 마! 운동 안 할 거잖아.
운동도 하고 식단도 해서 이 얼굴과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서의 모습, 운동하는 모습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이건 무슨 소스야? 이거 소스인가?
예, 이거예요.
이건가?
음. 소스 볼까요?
응,
저 뭐지? 그 협찬 받은 게 있는데 다이어트, 다이어트 그 빨간통 다이어트.
응. 그래, 그래. 뭐 시작한다고.
그래서 이거 영상 찍어야 돼. 뭐 먹었는지. 제가 갈 곳이 여기예요. 운동 마치고 프로틴 마시려고 합니다. 이런 거 영상으로 찍어야 돼.
나 그런 거 안 좋아한다.
<laughs>
아니 오늘은 안 걸어가네. 이래 나는 지가 막 걸어가는데.
아, 진짜요?
오늘 가만히 있네.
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안녕하세요, 추치입니다. 어, 제가 지금 부산 여행 와서 점심에는 회를 먹고 저녁에는 조개구이를 먹고 그리고 친척분 집에 가서 과일을 먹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씻고 자기 전에 이 아이를 먹을 겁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두 알씩 먹고 있는데 어, 사실 지금 겉으로는 살이 빠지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지만 우선은 꾸준히 먹어보고 얼마나 과거의 영상과 지금의 제 모습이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턱날이 좀, 좀 나온 것 같긴 해요. 두 턱이었거든요. 처음에 촬영했을 때. 살이 좀 빠진 것 같긴 한데 우선 며칠 더 먹어보고 계속 영상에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한다는 생각을 일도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다 먹고 뭘 봐. 네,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일도 하지 못했던 게 먹고 싶은 걸 다 먹었어요. 어, 오늘은 또 뷔페를 갔다 왔고 제가 다이어트답지 않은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이 약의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으로 담아드릴 거고요. 이 두 알만 먹으면 된다라는 장점, 그리고 굉장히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 된다라는 장점 때문에 어, 제가 부담 없이 제품을 받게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도 먹고 이렇게 먹으면 끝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혁이 없이 저 혼자 리뷰를 할 건데요.
추추입니다. 네, 혁이는 저 뒤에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제가 사실 살이 엄청 쪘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엄청 살려고 했던
아니, 어...
제품 리뷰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저의 달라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